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늘 친구 같던 여자가 어느 날 문득 다르게 느껴진 순간 말입니다. 눈빛이 조금 더 오래 머물고 말투에 살짝의 떨림이 느껴졌다면 그건 이미 감정의 물결이 움직이고 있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관계심리와 소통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해온 김정미 상담사입니다. 중년 여성의 연애 감정은 말보다 행동, 그리고 은근한 신호로 먼저 드러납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눈짓 하나를 놓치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가 무심코 내뱉은 말 속에 숨겨진 연애 신호, 그 미묘한 징후들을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평범한 대화 속 감춰진 진심을 읽는 안목이 생기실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오 남겨주시고 이야기 좋았는지도 알려주세요. 일. 여자가 먼저 꺼내는 그 말엔 숨겨진 욕망이 있다. 대부분의 남성은 여자가 먼저 어떤 말을 꺼낼 때 그저 호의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 감춰진 욕망까지 읽어낼 줄 아는 남자만이 관계를 주도할 수 있죠. 특히 평소엔 조심스럽던 여자가 갑자기 요즘 너무 외로워요 라며 혼잣말처럼 말을 던진다면 그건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조씨는 오래 알고 지낸 지인 여성에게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처음엔 위로해줘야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그녀는 조씨에게 사소한 일에도 연락을 하기 시작했고 그날 내가 괜히 말했나 봐요 라며 부끄러운 듯 웃기도 했죠. 이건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더 깊은 관계를 바라는 신호였습니다. 여자가 먼저 꺼낸 말에는 언제나 의도가 담깁니다. 그 의도가 무엇인지 잘 들여다보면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감정의 방향을 알 수 있는 단서가 보이죠. 혼자 밥 먹는 게 익숙해졌어요. 이젠 누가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들은 누군가를 향한 마음의 문이 열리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특히 평소 강한 인상을 주던 여성이 이런 말을 꺼낸다면 그건 평소에 보여주지 않던 진짜 속마음을 드러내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에게 있어서 감정의 표현은 아주 신중합니다. 젊은 시절처럼 쉽게 마음을 드러내는 나이는 아니니까요. 그런데도 먼저 감정을 말한다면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은근한 유혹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 속뜻을 읽어내고 계신가요? 특히 이런 감정 표현은 말의 톤, 표정, 그리고 눈빛과 함께 나타납니다. 말은 평범해도 눈빛이 머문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그냥 심심해서라고 말하는 여자의 눈빛이 당신의 입술에 오래 머문다면 그건 단순한 심심함이 아닙니다. 욕망은 대놓고 드러내지 않습니다. 은근하고 조심스럽게 말 속에 숨어 흘러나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그 말이 나온 상황과 표현의 방식을 함께 읽어내는 능력입니다.
여자가 먼저 꺼낸 그 말, 그 안엔 깊은 외로움과 함께 누군가에게 닿고 싶은 감정, 더 나아가 육체적 관계를 꿈꾸는 은밀한 욕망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걸 느끼고도 무심히 넘긴다면 관계의 흐름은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 오빠 없으면 허전해요는 단순한 말이 아니다. 중년 여성이 남성에게 오빠 없으면 허전해요 라고 말할 때 그건 결코 가벼운 농담이 아닙니다. 그녀가 이런 말을 꺼냈다면 이미 감정의 경계선은 허물어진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표현은 일종의 감정적 고백이자 은근한 관계의 신호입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박씨는 평소 친구처럼 지내던 여성이 문득 그런 말을 했을 때 그저 친구로서의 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그녀는 박씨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했고 문자 안 와서 좀 섭섭했어요 같은 말도 자연스럽게 꺼냈죠. 이건 단순한 허전함이 아니라 그와 연결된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여성은 말로 감정을 돌려 표현하는 데 능숙합니다. 허전해요 라는 말은 사실상 당신이 없으면 외롭다, 나아가 당신이 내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속뜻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말이 나오는 순간 그녀는 이미 당신을 일상에 포함시키고 있음을 의미하죠. 더 중요한 건 이런 말이 나오는 타이밍입니다. 밤늦은 시간 혹은 둘만의 공간에서 이 말이 나온다면 그건 그 자체로 유혹의 한 형태입니다. 오빠 없으면 허전해요 라는 말 뒤엔 함께 있고 싶다는 은근한 갈망이 숨어 있습니다. 말은 부드럽지만 그 안엔 성적인 긴장감이 흐르죠. 그녀는 이 말을 통해 당신의 반응을 보고 싶어 합니다. 혹시나 너무 나간 건 아닐까? 혹은 당신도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죠. 이때 당신이 무심하거나 웃어넘긴다면 그녀는 마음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중년 여성의 연애 신호는 겉으론 참 조심스럽지만 그 안엔 분명한 욕망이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감정을 나누는 걸 넘어 함께하는 시간을 원하고 더 가까운 스킨십도 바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이 바로 이 짧은 한마디인 겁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에 감정이 흔들린다면 당신 역시 같은 마음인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 한마디에 담긴 신호를 무심히 넘기지 마세요. 오빠 없으면 허전해요. 그 말은 그녀가 당신을 감정 안으로 들이고 싶다는 가장 섬세하면서도 강력한 연애의 초대일 수 있습니다. 삼. 말보다 행동이 야릇하게 먼저 바뀐다. 여성의 감정은 말보다 몸짓으로 먼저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성 간 관계에서는 감정보다 본능이 행동을 앞서 움직이기도 하죠. 중년의 여성이 갑자기 말수가 줄어들고 당신 곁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진다면 그건 단순한 호감 이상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오십 세 김씨는 직장 동료 여성이 어느 날부터 이상하게 자꾸 팔을 스치거나 어깨를 가볍게 툭 건드리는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처음엔 우연이겠지라고 넘겼지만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자 마음이 뒤숭숭해졌다고 하죠. 그녀는 어느새 말보다 손이 먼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중년 여성이 이런 스킨십을 먼저 시도한다는 건 단순한 친밀감을 넘어선 본능적인 표현일 수 있습니다. 말로 감정을 꺼내기 전 행동으로 당신을 시험하는 거죠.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길어지고 무심한 손짓에 스치듯 접촉이 잦아질 때 그건 이미 그녀의 감정이 말보다 한 발 앞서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행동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오히려 말보다 더 노골적이죠. 어깨에 뭐 묻었어요? 라며 다가와 손을 뻗거나 이런 데는 둘이 오니까 좋네요 라는 말과 함께 가까이 붙는다면 그건 야릇한 긴장감이 서린 무언의 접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그녀의 변화입니다. 예전엔 거리감 있던 여성이 자꾸 스킨십을 시도하고 당신의 반응을 슬쩍 살핀다면 이미 신체적 호감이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고 그 의미가 당신에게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관찰하고 있는 거죠. 말은 조심스럽게 꺼낼 수 있어도 몸짓은 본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중년의 여성일수록 관계에 신중해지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먼저 나타났다면 그건 오히려 더 확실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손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다면 그건 연애의 시작을 말보다 먼저 알려주는 움직임일지 모릅니다. 당신은 그 손짓의 의미를 알고 있나요? 사. 조심스레 던지는 질문 속 진짜 속내. 여자가 남자에게 질문을 던질 때 그 의도는 단순한 궁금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 관계에 대해 조심스럽게 묻는 순간 그건 마음속에 이미 당신을 집어넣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오 세 박 여사님은 어느 날 남사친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혹시 요즘 만나는 분 있어요? 표정은 아무렇지 않아 보였지만 그 말 뒤엔 나, 당신에게 관심 있어요 라는 감정이 숨어 있었죠. 그 질문을 받은 상대가 그저 웃고 넘기자 박 여사님은 며칠 동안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녀는 사실 자신도 모르게 마음을 내비친 거였거든요. 여성이 관계에 대한 질문을 던질 때는 보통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 궁금해서, 다른 하나는 자신의 마음을 확인받고 싶어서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후자죠. 요즘 외롭지 않으세요? 혼자 사는 거 안 힘드세요? 이런 말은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나도 그런데 혹시 우리라는 암시입니다. 이런 질문은 아주 조심스럽게 흘리듯 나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은근한 기대가 담겨 있죠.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말에 마음을 여는지 닫는지를 확인하려는 겁니다. 질문은 짧아도 그 의미는 깊습니다. 연애할 생각은 있으세요? 라는 말은 결국 나랑은 어떤가요? 라는 진심을 돌려 말한 것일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이 이런 말을 한다는 건 이미 그 안에 당신에 대한 호기심, 더 나아가 설렘이 있다는 뜻이죠. 더 나아가 이런 질문들은 성적인 긴장감까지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요즘엔 외로움 어떻게 달래세요? 이런 질문이 나온다는 건 그녀도 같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고 그걸 공유하고 싶은 사람이 바로 당신이라는 은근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조심스럽지만 의미심장한 질문, 그건 말보다 더 솔직한 고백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던진 질문의 의도를 당신은 놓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 혼자 상상하고 있다. 이미 관계는 시작됐다. 중년의 연애는 눈빛과 말 사이, 그리고 상상 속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여성이 당신과의 상황을 혼자 상상하기 시작했다면 그건 이미 관계가 심리적으로 진입한 단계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구 세 이씨는 늘 밝고 유쾌한 여성 지인과 자주 식사를 함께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가끔 오빠랑 여행 가면 어떨까 혼자 상상해보기도 해요. 그 말에 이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그녀의 말투와 눈빛이 장난이 아니라는 걸 느꼈다고 했죠. 여자가 혼자 상상했다고 말할 때 그 상상은 이미 당신과의 시간을 구체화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빠가 요리하면 나 뭐 도와줘야 할까? 우리 둘이 영화 보면 무슨 장르 좋아하실까? 이런 식의 말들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그녀의 머릿속에서 이미 우리라는 그림이 시작된 겁니다. 상상은 욕망의 가장 안전한 표현입니다. 직접적인 말보다 덜 부담스럽고 거절당해도 덜 아프니까요. 하지만 그런 상상이 입 밖으로 나온 순간 그건 더 이상 상상이 아니라 관계의 선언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현실적이기에 함부로 미래를 상상하지 않습니다. 그런 그녀가 당신과의 상황을 자꾸 그려보고 있다면 그건 감정적 끌림을 넘어 신체적 상상까지 확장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더 선명해지는 상상, 그 안엔 당신과 함께 있는 침대, 마주보며 웃는 아침, 혹은 손끝이 닿는 따뜻한 저녁이 그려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가 꺼낸 혼자 상상했다는 말 속엔 이미 당신을 품은 욕망이 담겨 있는 겁니다. 말은 가벼울 수 있어도 상상은 진지합니다. 그녀의 상상이 당신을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면 두 사람 사이의 관계는 이미 시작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녀가 상상 속에서 함께 걷고 있다면 이제는 당신이 그 걸음에 맞춰야 할 시간입니다. 그녀의 마음은 이미 당신 곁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육. 일상 속 초대, 그건 관계의 은밀한 신호. 중년 여성이 당신을 일상으로 초대한다는 건 그 자체로 매우 은밀한 감정의 표현입니다. 집 근처에 괜찮은 카페 있어요. 한번 같이 가실래요? 이런 말은 단순한 제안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많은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 세 정 씨는 평소 친하게 지내던 여성 후배에게 다음에 집에 놀러 오세요. 커피 내려드릴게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때는 그저 예인 줄 알았지만 막상 그 집에 가보니 분위기는 예상보다 훨씬 부드럽고 따뜻했죠. 정 씨는 그날을 기점으로 그녀가 자신을 관계 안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일상 속 초대는 단순한 만남이 아닙니다.
그녀의 공간, 그녀의 리듬 안으로 당신을 초대한다는 건 상당한 신뢰와 감정적 개방이 필요한 행동입니다. 식사를 함께 하자거나 집 근처 산책을 제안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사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우리 둘만의 시간을 만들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당신과 함께 있는 장면을 이미 머릿속에 그려봤고 그걸 현실로 옮기고 싶어지는 순간 초대라는 행동으로 바뀌는 겁니다. 특히 이런 초대는 낮보다는 밤, 평일보다는 주말, 그리고 사람들이 붐비는 곳보다는 한적한 장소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더 깊은 대화, 더 가까운 거리, 그리고 예상치 못한 터치가 가능한 시간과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요즘 만든 반찬 맛 좀 보실래요? 이런 말에 당신이 아무 생각 없이 응했다면 그녀는 이미 당신을 관계의 문턱으로 이끌고 있었던 겁니다. 중년 여성이란 더 이상 가벼운 만남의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그런 그녀가 자신의 공간이나 일상에 당신을 초대한다는 건 그만큼 당신이 특별하다는 신호이자 마음의 문을 연 증거입니다. 그 초대가 아무렇지 않게 느껴졌다면 당신은 아직 그 신호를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녀의 작은 제안 속에 담긴 진심, 지금부터라도 놓치지 마세요. 칠. 평범한 대화에 숨어있는 위험한 감정. 중년 여성이 남성과 나누는 대화는 표면적으로는 늘 평범해 보입니다. 그녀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농담과 일상 이야기로 포장하죠. 하지만 그 말들 속에는 때로 위험하리만큼 강한 감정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오십사 세 김씨는 종종 만나 차를 마시는 여성 친구와 이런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오빠랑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나 웃은 지 좀 된 것 같았는데 요즘 자주 웃어요? 김 씨는 그 말이 농담처럼 들렸지만 왠지 모르게 가슴이 묘하게 뛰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우정이 아닌 감정의 경계선 위에서 말을 건넨 것이었죠. 여성은 감정을 말의 뉘앙스로 감춥니다. 말은 평범해도 목소리의 떨림, 숨죽인 웃음, 그리고 시선의 머뭇거림 속에 진심이 담깁니다. 그녀가 아무렇지 않게 건넨 말 속에 당신이 특별하다는 단서를 넣어두는 이유는 자신의 감정을 들키고 싶으면서도 다 드러내긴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대화 누구한텐 못해요? 오빠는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표현은 언뜻 보면 그냥 좋은 사람이라는 의미 같지만 실상은 당신이 나에게 특별하다는 고백에 가깝습니다. 감정은 늘 평범한 말 속에 숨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위험한 이유는 한번 마음이 움직이면 돌이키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대화 속에 당신이 자주 등장한다면 그건 이미 그녀의 마음속에서 당신이 중요한 사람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자는 자신의 속마음을 안전한 대화라는 그릇에 담아 건넵니다. 하지만 듣는 이가 그 뜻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그녀는 조용히 뒤로 물러섭니다. 자신의 감정을 들키지 않았다고 안도하면서도 그 무심함에 실망하기도 하죠. 중년의 대화는 말보다 감정이 먼저 움직입니다. 그 평범한 대화 안에 진짜 뜨거운 감정이 흐르고 있는 걸 당신은 얼마나 자주 알아채고 계신가요?
팔. 여자의 마지막 회상, 놓치면 끝이다. 그때 우리 참 좋았죠? 이 말이 나왔다는 건 여자의 마음이 지금 마지막 경계에 와 있다는 신호입니다. 중년 여성이 과거를 회상하며 감정을 꺼낸다는 건 더 이상 감출 수 없거나 정리해야겠다는 결심 중 하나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일 세 정 여사님은 이 년 넘게 연락만 주고받던 남성 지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오빠가 데려다줬던 그 길 아직도 생각나요? 그 말에 남성은 그저 기억력이 좋으시네라고 웃으며 넘겼지만 정 여사님은 그날 이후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녀의 회상은 마지막 감정의 실마리였던 거죠. 중년 여성은 기억을 무기처럼 사용합니다. 그 기억을 꺼내 보여준다는 건 나는 여전히 당신을 떠올리고 있다는 사실을 전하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말이 나온 순간 그녀는 이미 마음속에서 수많은 대화를 스스로 해봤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나한테 그런 말 해주셔서 고마웠어요. 예전에 같이 갔던 곳 아직도 있어요? 이런 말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감정이 머물렀던 그 순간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말이 나온 뒤 상대가 미적지근하게 반응하면 그녀는 마음을 접습니다. 마지막 회상은 여자의 가장 조심스럽고 절실한 감정 표현입니다. 그녀는 단 한 번 더 당신과의 가능성을 열어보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반응이 없다면 그 문은 영영 닫힙니다. 중년의 사랑은 젊은 날처럼 충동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표현조차 기억이라는 방식으로 애둘러 전하죠. 말은 회상이지만 마음은 현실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녀가 과거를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면 그건 지금 당신이 그녀의 현재와 미래 속에 있는지를 시험하는 순간입니다. 놓치면 끝입니다. 그 마지막 말 한마디에 담긴 감정, 제대로 들으셨나요? 여성은 말보다 더 정교하게 감정을 숨깁니다. 그녀가 던진 짧은 말 한마디, 그저 흘려들은 당신에게는 그저 농담 같았겠지만 그 말 속에는 수많은 감정과 고민이 담겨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정과 사랑의 경계, 관심과 욕망의 흐름, 그 모든 신호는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히 나타납니다. 중년의 이성관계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하지 않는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녀가 스친 손끝, 눈빛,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꺼낸 한 문장. 그 안에 담긴 진심을 볼 줄 안다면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당신에게 감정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말 뒤에 숨겨진 진심을 못 본다면 당신은 그 기회를 영영 놓칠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오 남겨주시고 이야기 좋았는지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